오늘 진짜 중요한 얘기 드릴 거예요. 자, 이 현재 부동산 시장, 특히 임대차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거는 집주인이든 세입자든 상관없이 누구나 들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지금 제가 이제 우리 고객분들의 집을 사주기 위해서 돌아다니잖아요. 대부분 무주택자들이 돈이 부족해서 전세를 끼고 또는 새로 맞춰서 집을 사주려고 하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야, 지금. 근데 현장은 지금 전쟁터다. 어떤 전쟁터냐? 전세를 못 구해서 난리다. 또는 전세를 구하더라도 단기간에 올해만 최소 일억에서 이억 정도가 전세가 올랐다. 어떤 지역들이? 서울과 수도권의 괜찮은 지역들의 매매가가 한 육억에서 한 구억 정도의 서민들이나 중산층들이 많이 사는 집들의 전세가가 그만큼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집주인들에게는 자신의 자산을 지키고 또는 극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가 있고요. 세입자는 어떻게 해야지 내가 우리 가족들의 보금자리를 안 잃고 안전을 지킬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임대차 삼 법과 공급 부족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가 몸으로 느끼고 있어요. 왜냐? 언론에서 호들갑을 떨어. 이제는. 며칠 전에 강서구, 서울의 강서구 전세 보는 거 보셨잖아. 아홉 팀이 줄을 서래. 줄 섰어. 보자마자 이 조건 이 조건 들어줄 거야 말 거야? 들어준대. 다섯 팀이 전세 계약 즉시 하겠대. 그리고는 결정을 못해서 제비 뽑기를 통해서 세입자를 선정했다잖아요. 이거 이미 내가 임대차 삼 법 나오기 전에 영상으로 예언을 했잖아. 이제 앞으로 집주인이 정말 갑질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심지어 면접까지 할 수 있다. 요거 안 될 것 같죠? 내년, 내후년이면 면접 나온다. 또 뭐가 나왔나요? 우리 언론에. 홍남기부총리, 경제수장께서 지금 임대차 삼 법 때문에 똥줄을 타고 있어. 이거는 또 어떻게 흘러간 이야기냐? 임대차 삼 법은 뭔가요? 자, 세 가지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기존에 이 년이 보장되던 임차인의 권리가 한 번 더 연장할 수가 있어요. 한 번 연장을 하면 사 년까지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집주인들이 이사를 들어온다거나 임차인의 기물파손이 있거나 또는 집주인의 가족이 입주를 했을 때만 불가하고, 그 외적인 상황에서는 무조건 사 년이 보장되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임대료 상한제가 적용이 됐습니다.
연간 최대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려요. 하지만 이미 기본적으로 이 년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이 년 동안 오 퍼센트밖에 임대료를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세입자가 동의를 해야 되는 거야. 동의를 안 하면 또 이게 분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문제는 이 오 퍼센트 문제가 아니라 물건 자체가 없는 거야. 전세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특히 수도권 아파트들은 시세가 일억, 이억씩 오르는데 전세값이 오 퍼센트만 올리라고 하면 누가 오 퍼센트 올리고 있냐고. 그래서 세입자를 내보내고 내가 들어간다 하거나 가족을 넣거나 또는 허위로도 내가 이사한다고 하는데 너 나가라, 이런 현상이 지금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 전월세 신고제인 거야. 임대차 계약에 신고를 하는 게 의무가 아닙니다, 지금은. 그런데 이제는 무조건 전세 계약, 월세 계약도 신고를 하게 한다고 했었어요. 근데 이것도 시스템이 부재해서 내년 유월 이후로 미뤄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임대차 삼 법의 핵심인 전월세 신고제가 안 되고 임대료상한제 또는 계약갱신권 청구권을 해라고 하니 법 체제가 기본이 부실한 상태에서 이러한 걸 그냥 시행을 졸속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지금 부작용이 생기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최악은 뭐냐? 소급 적용을 했다는 겁니다. 소급 적용만 안 했었어도 이 정도 분쟁과 사회적 이슈가 되진 않았을 텐데 임대차 신고제도 안 하면서 법적으로 해라고 그냥 던져놓으니까 그냥 싸우는 거야. 이미 서로 협의를 해서 원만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소급 적용을 하니까 이 정부의 경제부총리까지도 몸으로 자기가 겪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임대차 삼 법의 후폭풍이 사실 예견돼 있었어요. 예, 예견돼 있었고, 근데 이게 왜 일어났느냐? 아니, 뻔한 거야, 이거는. 사실 여기에 핵심 본질은 뭐냐면 공급 부족입니다. 이거는 정부에서 이제는 조금 인정을 이제 살짝 하는 뉘앙스로 공급을 하겠다 하겠다 하는데 늦었어. 벌써 기차는 떠났다. 그리고는 임시 방편으로 나왔던 게 계약갱신청구권과 임대료 상한제를 실시를 한 거예요. 왜냐? 자기들도 알아. 지금 공급한다는 거, 당장 공급 안 된다는 거, 빨라도 삼 년에서 사 년 후에나 공급이 된다는 거. 가격을 잡으려면 수요를 누르거나 공급을 해야 되는데 공급 자체가 힘들다는 걸 아기 때문에 이 수요만 때려 누른 거야. 그리고 결국은 이게 공급 부족으로 해서 다시 실수요 시장으로 돌아온 거예요. 전세가 계속 올라서 내가 살 집이 부족해서 이 전세를 못 구해서 또는 전세가가 너무 올라서 집을 다시 실수요자들이 사면서 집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수요 시장이 다시 오니까 임차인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또는 전세가가 너무 올라서 매매가를 다시 올리는 것을 막으려고 이 임대차 삼 법을 졸속 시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엄연히 말하면 임대차 이 법이겠죠. 하지만 전월세 신고제도 할 거니까 임대차 삼 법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물량이 많을 때는 문제 될 게 없어. 모든 게 다 순리대로 가는 겁니다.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만약에 지금 입주 물량이 많아요. 입주 물량이 넘쳐나서 그 중에 입주 물량에 실거주를 하는 집주인도 있겠지만 나중에 들어가려고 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 전에 그냥 자녀를 나중에 증여를 한다거나 또는 투자 목적으로 샀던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러한 물량이 많으면 임대차 삼 법이 시행이 돼도 너무 해피하죠. 여기에 신축 물량들이 넘쳐나는데 전세나 월세 가격이 싸. 기존의 아파트에서는 경쟁이 되는 거지. 신축의 프리미엄이 또 있는데 전월세 가격도 구축보다 싸. 이러면 세입자들이 글로 갈 수가 있을 거냐. 임대차 삼 법 안 해도 올린다고 하면 글로 다 도망가서 또 다른 대안이 있는 신축 아파트로 갑니다. 또는 신도시가 돼도 가요. 근데 구축을 떠나서 신축은 더 비싸, 전세가. 근데 그 전세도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 이게 다 공급 부족과 임대차 삼 법이 불을 지핀 거야. 안 그래도 부족한데 임대차 삼 법을 해버리니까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전세를 극대화해서 받는 거야. 왜냐? 이제 계약갱신권 청구하면 사 년 동안 이제 집값 거의 못 올리는데, 전세가 거의 못 올리는데, 집도 못 팔 수도 있는데, 그러면 최소한 내가 목표했던 금액을 받을 때까지는 전세를 계약을 안 하거나, 또는 현재 세입자가 말도 안 되게 전세를 낮게 있으면 어떻게든 내보내를 하겠죠. 왜냐? 내가 실거주하면 내보낼 수가 있으니까. 또는 가족, 만에 하나 정말 이 집주인이 악덕이라서 내가 실거주를 안 하더라도 그냥 가족이 입주한다. 그러고는 너 나가. 그러면 뭐 세입자 방법이 있나요? 뭐 소송 가야지 서로. 근데 그때까지 세입자는 어떻게 해? 집을 안 구하냐요? 구해야죠. 실거주한다거나 가족이 들어온다 했을 때는 법적으로도 보호가 되게 돼 있습니다. 집주인들의 권리를 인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사를 오늘 결정해서 내일 하나요? 아니잖아요. 최소한 이 집주인은 세입자한테 두 달, 세 달 전에 이미 이사를 나갈 수 있게 해줬을 거야. 그러면 이 세입자는 마냥 이사가 들어온다는 날까지 이 집주인이 들어오는지 가족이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집을 구하나요? 아니죠. 최소한 자기도 한 달에서 두 달 전에는 집을 구해야 되잖아. 그럼 이미 판은 집주인에게 유리하게 진행이 된 겁니다.
그러면 최악의 경우는 이 집주인이 이사를 안 들어오더라도 자기는 이사 이미 나간 거야. 그럼 나갈 때 어떻게 해? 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금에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해서 집을 구하거나 또는 지역을 아예 옮겨야 되는 거지. 근데 싱글이면 문제가 없습니다. 한 가정에 배우자의 직장, 본인의 직장, 만약에 자녀가 있으면 최소한 이 자녀의 학기 중에는 움직이기 싫을 거 아니에요. 방법이 있나요? 집주인이 들어온다는데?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계속 발생이 되고 집주인과 세입자들의 어찌 보면 정말 개싸움이 현장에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다시 보기도 하셔야 돼. 이만큼 중요한 겁니다. 이제는 전세 가격이 얼마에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집주인들은 매도가가 결정이 납니다. 진짜 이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홍남기부총리가 집을 팔려고 했는데 이 지경이 빠졌잖아. 만약에 이 집이 입주 가능하다고 지금 다시 가능하다고 하면 아마 홍남기부총리가 팔았던 금액보다 아마 오천 원 더 붙여서 의왕집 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잖아. 세입자가 버티고 계약갱신권 청구를 해버렸죠. 그렇게 되면 이 년 동안 이제 집을 못 팔아. 아마 이 계약이 파기가 되더라도 홍남기부총리는 지금 가격의 시세보다는 절대 더 올려서는 못 판다. 오히려 시세보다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내려도 팔릴까 말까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야. 이게 이 년 후, 삼 년 후 됐을 때는 더 격차가 커져요. 이거는 건물 생각하시면 돼. 자, 건물주들은 왜 그렇게 공실로 놔둬서라도 월세를 안 깎아줄까요? 어, 또는 렌트프리를 해서라도 임대차 계약서에 그 월세를 안 내릴까요? 자, 이거는 한 달 월세, 두 달 월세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건물의 가치가 임대차 계약으로 인해서 그 임차인이 내는 그 월세로 인해서 매매가가 결정이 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아파트는 좀 달랐어, 그동안은. 아파트는 임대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는 전세가 얼마가 들어갔냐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이 결정이 난다니까요. 자, 지금 다시 얘기해 볼게요. 똑같은 라인에 십 층짜리에 일 호 라인과 이 호 라인이 동시에 집이 나왔어요. 일 호 라인은 세입자가 칠억에 전세를 살고 있고 매도가는 십억을 지금 던져놓은 상황이에요. 근데 똑같은 집이죠. 상태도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이 집은 전세가 오억인 거야. 이 사람은 그 전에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했기 때문에 입주 이후에 한 번 올린 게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려서 오억밖에 안 받고 있는 거야. 그런 상황에 임대차 삼 법이 또 시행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사 년에서 육 년은 더 이상 뭐 오 퍼센트 올려가지고 답이 안 나오잖아. 언제 오억짜리가 칠억짜리를 따라잡습니까? 이런 상황에 이 사람은 집을 팔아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상황에서 과연 오억짜리가 십억에 팔릴까? 전세가 오억이 있는 애가 십억에 팔릴까요? 세입자는 안 나간다고 계약갱신 청구를 해. 그러면 이 오억짜리 집은 십억짜리랑 똑같이 내놨을 때는 백 퍼센트 칠억짜리가 된 애가 먼저 나가요. 거기다가 만약에 칠억짜리 전세가 끼어 있는데 세입자가 나간다고 했거나 또는 실거주가 가능하다고 하면 이거는 십억이 아니라 십일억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전세가 오억인 집은 계약갱신 청구권도 할 수 있고 계약갱신 청구를 했다는 거는 이 집을 실수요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만 집을 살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이 갭 투자는 오억이 있는 사람들만 이 집을 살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똑같은 갭 투자를 했을 때 이 집은 칠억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만에 하나 실거주가 안 되더라도 이 사람은 삼억만 있으면 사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신용대출을 땡기든 어떻게든 뭐 좀 잔금 기간을 일 년을 좀 해달란다 하거든 어떻게든 이 집은 삼억만 있으면 살 수가 있는 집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매도의 기회가 생기고 더 가격을 올리더라도 칠억이기 때문에 십일억을 받아도 이 집이 전세가 오억인데 십억에 파는 입주가 안 되는 집보다는 더 인기가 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고 집도 훨씬 더 잘 팔릴 거예요. 근데 이게 오억, 십억의 문제가 아니라 매도가가 십오억이야. 근데 하나는 전세가가 오억이고 하나는 전세가 십억이야. 이러면 진짜 삼억, 사억 이렇게 매도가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지금 순진하게 지금 뭐 임대료를 안 올린다거나 임차인한테 계속 살아라 한다. 이거 여러분 자산 또는 나중에 본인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세입자는 모른 척한다. 모른 척이 아니지. 나라에서 보장을 했기 때문에 그 세입자도 싸게 전세 들어갔다고 계약갱신 안 하고 나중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 올려준다. 보장 못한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갈 때의 마음은 바뀔 수밖에 없고 이거는 누구를 탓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부가 졸속으로 추진했던 그 악법 때문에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임차인들이 한 번만 갱신 청구를 했으니까 그 오 퍼센트 올리고 좀 기다렸다가 세입자 나가면 쭉 올려서 전세금을 올리든 그때 집을 팔든 그때 하면 되잖아. 그때 너 보상 받으면 되잖아. 자, 지금 정부 그때 또 말 바뀝니다. 소급 적용했던 이미 우리가 뒤통수를 한번 맞았잖아요. 그때 와가지고 또 임대료 소급 적용할지에 충분히 이 정부는 또는 다음 정권도 충분히 소급 적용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때 올리려고 했는데 야, 임차인 바뀌어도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려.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미 그런 얘기가 내부에서, 여당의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임대차 삼 법의 의도 자체는 좋습니다. 임차인을 사 년 동안 보호한다는 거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소급 적용을 했다는 거, 이게 정말 큰 잘못이었다. 큰 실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홍남기부총리 같은 사례가 생기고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네 집, 다섯 집의 그 가족들의 불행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아무리 이렇게 규제를 눌러도 사람의 생존이잖아요. 주거라는 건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러한 이 틈새를 노리든 아니면 정말 뭐 법적으로 가든 자신의 생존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전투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괜찮은 사이에 있던 세입자와 집주인들의 그러한 관계까지도 망치고 모든 게 이제 내용증명이 와가고 서로 믿지 못하는 그 불신의 사회로 지금 몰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급 적용은 사실상 기존의 약속을 깨는 거잖아요. 기존 법, 법적으로 보장됐던 거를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제는 그거는 나는 모르겠고 너 니네야 약속을 했던 말든 나는 깨고 새로운 법을 적용해. 이게 정말 최악의 한 수였다. 자, 이러한 소급 적용이 계속 생긴다는 거는 뭐 언제든지 다시 뒤통수를 칠 수 있다. 국민과 정부의 신뢰를 무너뜨린 헌법에서도 보장하는 그러한 거를 깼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부작용이 날 수밖에 없고 누구도 이제는 믿지 않는 부동산 시장이 될 겁니다. 지금이 오히려 무주택자들이 갭 투자로 내 집 마련하기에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집을 사지 말라고 했는데 무주택자들은, 특히 돈이 부족한 무주택자들은 갭 투자를 하기가 너무 좋아졌다니까요.